네, 오늘은 당뇨 두 번째 내용으로 영상을 찍을 거고요. 여기 보시면 저번 첫 시간에 보셨던 분들은 이제 에이엠피케이라는 물질들이 익숙할 거예요. 요거 익숙하실 거고, 지엘유티, 요거는 glucose transfer라고 해서 어, 혈액 내에 있는 당들, 에너지들을, 탄수화물들을 세포 내로, 세포 안으로 끌고 오는 이 물질들인데, 요 물질들, 요 glucose transfer도 익숙하실 거예요. 인슐린도 익숙하실 거고, 요 세 개만 익숙하면 오늘 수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고요. 어, 요거 보면 어, 우리는 요 라인이 근육 운동을 했을 때나 움직임, 뭐 필라테스, 웨이트 트레이닝, 달리기, 걷기를 했을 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경로인데, 여기 보시면 근수축, 운동, 그러면 에이엠피케이 활성화, 그러면 세포막으로 glucose transfer의 이동 촉진이라고 나와요. 요 경로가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당뇨 환자들이나 당뇨에 걸리지 않아도 어, 인슐린으로서 모든 당을 세포 내로 끌어당기는 건 조금 우리 몸에서 부담스러운 일일 수 있거든요. 그런 일들을 어, 우리의 움직임이나 운동으로 인해서 요거를 충당할 수 있는데, 이 오늘의 또 두 번째 어, 포인트는 에이엠피케이 활성화는 세포 내에 glucose transfer의 전사 합성 증가라고 해서 glucose의 양을 늘려줍니다. 지엘유티의 개수 증가. 어려운 거 없죠? 어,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운동은 지엘유티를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촉매제 역할도 하지만 어, 지엘유티의 합성도 증가시키면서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끌어당길 수 있게 도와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혈액 속에 에너지 순환, 순환, 에너지들이 쌓이지 않고 잘 순환돼서 세포가 잘 활성화되고 우리가 건강하고 불편함 없이 사는데 도와주는 이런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거의 시초가 운동이다. 움직이는 거다. 위험한지를 잘 몰라요. 근데 제일 첫 번째는 당뇨에 걸리면 타-, 우리 세포 내에서는 탄수화물이 세포 내로 들어가지 않으니까 당이 모자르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어, 탄수화물이 잘 안 쓰이니까 없다고 인지되면 제일 만만한 단백질이 탄수화물화 되어서 당으로 사용이 돼요. 단백질이 여기 간으로 가거든요. 이렇게 돼서 당화돼요. 당뇨 환자이신 분들은 대부분 근육이 많이 없어요. 근육에 대한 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어, 다, 당뇨 초기 때 꼭 운동을 권장하시고, 어, 당뇨 위험군일 때도 꼭 운동을 권장하셔서 요렇게 요런 설명을 해주시면 충분히 신뢰가는 상담이 되시고 운동 과정을 만들 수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회원님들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